아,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씁쓸.
완성되었나?
그래도 이상은 약지의 말단 조직원이라 하더라도 그 잠재력이 정말 큰 떡잎부터 남다른 이상의. 그리고 참 이게 피안개 기프트가 참 센데 이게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키워드들이 가지고 있는 최상위 기프트에 비해서 키워드하고 직접적인 관련 없이 그냥 기본적인 능력치를 올려주는 성능이다 보니까 이게 너무 혼자서 또, 어, 다른 키워드들의 기프트를 초라하게 만드는, 그러면서도 출혈의 효과는 또 그렇게 살려주지 못하는 게 아쉬워가지고, 뭐 의도는 이해가 돼요. 이게 그 각 기프트들의 이름 보면은 뭐 블러드 미스트면 이제 어쨌든 뭐 붉은 안개를 상징하기도 하고 오마주, 뭐 모티브, 그러니까 이게 제일 셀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좀 조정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아, 그리고 제 계정은 그런 막 슈퍼 계정 이런 게 아니어서 그냥 제 자비로 그냥 구매하고 뽑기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닥쳐도 포기하지 마세나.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정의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
저는 이렇게 막 안전하면서 <clears throat> 텍스트 우르르 뜨고 막 하는 이, 이런, 이런 거가 옛날부터 이런 비슷한 게임을 할 때 좋아했던 느낌이라서 잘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알아서 방금 전에 위대한 일격을 기록하는 이따가 버스에서 회고해야 하지 않겠는가?
이 덕지덕지 이렇게 붙는 것들. 인터뷰에서 말했던 적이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합을 하고 싸우는 거는 그 대항해 시대 전투 연출 자체가 화려하진 않아도 하나하나 주고받으면서 막 이제 결투하는 느낌이 좋았어서 좀 그거를 극대화시켜서 게임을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거가
태. 지금을 반복한다. 쉴 새는 없다.
정신을 유.
라오루 때도 그렇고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참 아쉬운 게 그래도 열심히 이게 글을 <clears throat> 썼는데 flavor text 같이 썼는데 이게 결국에는 이게 그냥 이렇게 그냥 누르고 여기에 결과만 보고 또 누르고 이제 막 판정 같은 걸 해도 그렇게 긴장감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참 아쉬워요. 좀 티알피지스러운 재미를 주고 싶었는데 그냥 이게 기계적인 그냥 하나의 뭔가 돼버려서. 근데 이, 이거에 대한 개선 사항은 다음 거던에는 다음 거울 던전에는 없는데 열심히 썼는데 저도 볼 일이 없어가지고.
당연하지. 내 나침반이 틀린 적이 있었나?
그래도 이게 좀 유통기한 있는 컨텐츠라고 생각은, 하는, 생각은 하는데 이런 글들이 그래도 좀 더, 음, 두근거리는 느낌이 나면 좋겠는데 참 이걸 어떻게 개선해갈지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전투들도 전부 다 아군이 이제 리필되는 연속 전투 형태로 거울 던전도 이런 혈찬 같은 특수 자원을 쓰는 캐릭터나 재미있게 웨이, 웨이브 넘어가면 뭔가 막 또 <clears throat> 버프가 사라지거나 한 것도 아쉽고 쌓아놓은 거가 그게 난이도를 어렵게 하고 싶다는 말은 아니에요.
거의 진압되겠는걸요? 공격의 기회!
좀 더 다양한 캐릭터들이 이제 써지고
그대로 방금 전에 위대한 일격을 기록하는 중이라요.
막 박 터지는 그 느낌?
점 찍었네.
이따가 벗어날 격을!
그래도 연속 전투가 메인으로 되는 만큼 이제 한 전투가 길어지겠죠. 근데 그만큼 그럴 경우에는 이제 좀 이런 노드 수를 좀 줄여서 플레이 시간은 좀 차이가 크게 안 나도록. 또 이게 또 초창기 인격들은 필연적으로 저렇게 좀 코인값이 낮아가지고 그 설정적인 위치가 있어가지고 점점 이제 높은 등급의 인격 같은 게 나오는 거가 필연적이라서, 대신에 에고, 에고 같은 경우는 최대한 그런 파워 인플레이션에서도
먹기 좋게 타령답지 않. 기원을 가치는
좀 빗발리지 않게 좀 하고 싶고, 인격은 권속, 권속 혈귀들은 좀 예외긴 해도 점점 그 인격이 성장하고 같은 소속 인격이라도 더 높은 등급의 인격이 나와가지고
그대로 무너. 실력을 좀 내시고 평소에도 이러면 괜찮은 공격이네요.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강해졌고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보는 것도 재미 포인트로 두려고 합니다.
동료들이여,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요.
이게 참 이게 노드의 그 생김새는 뭔가 어마, 어마어마한 게 있을 것처럼 생겼는데 막상 들어가니까 요 일 단계 재정밖에 없으니까 이게 좀 저도 플레이하면서 너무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곳에 들어가면은 환상체들이나 네임드 적들이 있게끔 할 겁니다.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
이거 너무 좀 김이 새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리고 이 상점하고 쉼터가 지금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노드가. 이거를 다음 거던에서는 합쳐서 기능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어요.
대가리 딱 대고.
깼습니다. 나중에 클리어 시간도 <clears throat> 클리어 시간하고 턴수도 기록이 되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뭐 오늘 <clears throat> 전달하려고 했던 내용으로 이제 좀 더 가자면은 무엇에 대한 거냐 말하자면은, 일단은 팔 주년 때, 이때가, 어, 십일월 십팔일이죠. 이때, 어, 꽤 이런저런 많은 소식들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풍부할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어, Plenty of News를 이제 Eighth Anniversary live stream에서 전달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아, 이번 칠 장 꿈이 끝나는 유메노 오와루 엔딩, 이 십일월 한 달 동안 거울 던전 개발에 집중을 하려고 해요. 이십팔 일에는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 팔 일에는 이제 다음 인격 예고 영상이 올라갈 거고, 이제 그 다음 주에는 잠깐 쉬어가면서 십일월 십오일에는 지스타 컨퍼런스에서 발, 발표를 해요. 딱히 막 올려드릴 거가, 알려드릴 거가 없을 것 같아요. 이십이일에 팔 주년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로드맵, 그리고 컨텐츠, 그리고 콜라보 소식 기대해 주시면 좋으면서도 기대를 또 너무 하시면은 실망하실 수 있으니까 요런 것들이 있다. 기다려 주시면서 다른 게임도 하시면서 좀 두근거리는 소식들을 많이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로드맵, 콘텐츠, 콜랍 뉴스, 로드마프, 콘텐츠, 콜라보. 네, 그렇습니다. 봐주셔서 이제 감사드리, 감사, 감사드리고, 네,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 Thank you very much. 네. 십일월 이십이일에 여러 좋은 재밌는 소식 들고 같이 만나도록 해요. 네. 아, 십일월 이십이일 아마 오후 일곱 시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국 시간으로 세븐 피엠 케이에스티. 그렇습니다. 네. 끝입니다. 바이바이입니다. 네.